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옷색이 <laughs> 형광색 입으니까 이쁘다고 해서 오늘은 어 네네 에어로빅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발바닥이 아프실지도 모르겠어요. 뛰, 좀 뛰어야 돼요 오늘은.
يا ولا يا سلام على أهلي بلدي، بلدي بحبها بكل حتة بلدي.
일 번 오른발 아! 왼발
بلدي يا ولا يا سلام على أهلي بلدي، بلدي بحبها بكل حتة بلدي.
사이드 싱글
بلدي يا ولا يا سلام على أهلي بلدي.
왼발
من اسكندرية وست مياتية وشط المشافية، بلدي بلدي من اسكندرية وست مياتية وشط المشافية، بلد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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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حبها بكل حتة بلدي.
뒤 싱글 사이드 Bicycle
بلدي يا ولا يا سلام على أهلي بلدي.
왼발 bicycle 카멜 왼발 슬라이드 왼쪽 턴 카멜 오른발
بلدي عين بلد الحبار والصف الريوب، بلد الهش والالقاب وبياض القلوب.
슬라이드 오른쪽 double bump
بلدي عين بلد الحبار والصف الريوب، بلد الهش والالقاب وبياض القلوب.
and 둘 톡톡 왼쪽
من اسكندرية وست مياتية وشط المشافية، بلدي بلدي من اسكندرية.
쿵쿵쿵쿵. 일 번은 double bump 갑니다. 사이드로 오른발부터 일 번 오른발 더블 오른발부터 셋, 넷, 오왼오 왼오 왼 오왼오 왼오 왼 오른발 들어왔어요. 앞에 step together 가슴 흔들면서 가슴 스텝 붙이고 대, 대, 뒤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갔어요. 오른발 놓으면서 왼쪽 reverse 마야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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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번. 마찬가지 이제 왼쪽으로 갑니다. Double bump 턴 double bump 왼쪽 double bump 턴 오른발 해서 왼발 들었어요. 마찬가지 step together 가슴 shimmy 셋 넷 왼쪽 발 놓으면서 오른쪽부터 reverse 마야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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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번.
오른쪽 왼쪽 연결해 볼게요. 셋, 넷, 퉁퉁 따, 퉁퉁 따, 퉁퉁 따, 퉁퉁 and step together 셋, 롤 빰빰 빰빰 셋, 왼발 퉁퉁 따, 퉁퉁 왼쪽, 퉁 따, 왼발 step together 셋, 왼쪽으로 딩딩딩딩딩딩딩. 이 번은 여기서 오른발부터 사선 앞으로 뛰어요. 따단 제자리, 따단 제자리인데 따단 할 때 가슴 움직일 거예요. Shimmy 셋, 넷, 가슴 shimmy shimmy, 가슴 shimmy 힙 shimmy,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가슴 힙 아무거나 흥겹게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한 다음 step side 오른발 찍고 뒤에 옆에 hip up 찍고 뒤에 옆에 제자리, 왼쪽 마찬가지 가슴 따단 센터에 front로 센터, 왼쪽부터 갑니다. 왼발 뒤에 오른발 앞 뒤 셋 제자리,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이 번 연결해 볼게요. 셋, 넷, 사선 앞 놓고 사선 앞 오른발 가고 step back 셋 up step back 제자리, 왼쪽 놓고 오른쪽 왼발 가세요. Step back 셋 step back 셋 넷. 지금 왔어요. 그러면 오른발부터 hip up 가요. Hip twist up. 오른발부터 twist up. 어, 발을, 어, 발을 찍으실 때 위로 말고 비트세요. 어, 사선으로 셋, 넷. 오른발 놓고 왼발 놓고 오른발을 하는데 앞에 찍었다가 and 뒤에 찍었다가 and 제자리, 앞에 찍고 뒤에 찍고 앞에 찍고 제자리. 오른발 한번 왼발 한번, 오른발을 앞에 뒤에 앞 제자리. 이해되세요? 다시 셋, 둘, 시작. 오른발 놓고 왼발 놓고 앞, 뒤, 앞, 제자리. 트위스트로 하는 거예요. 이번에 뒤로 가요. 왼발부터 앞에 찍고 뒤에 놓고 오른발 앞에 찍고 뒤에 놓고 왼발 앞에 뒤에 앞에 제자리. 이해되시죠? 연결해 볼게요. Twist up, five, six, 시작. 오른발 왼발 오, 뒤, 오 놓고 왼발 뒤에 찍고 오른발 뒤에 찍고 앞, 뒤, 앞, 제자리. 예? 그 다음 오른발 오른쪽으로 reverse 마야 두 개를 가. 요렇게 두 개. 두 번, 셋, 넷. Reverse 마야 and 왼쪽 똑같이 reverse 마야 두 개 가고 싱글 한 번씩 one and Two and 한 번씩 가서요. 오른쪽 and 왔잖아요. 오른발부터 마야 네 개, 오 and 오 and five, six, seven, eight. 이게 이 번입니다. 해볼게요. 다시 스텝부터 셋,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하시는 거예요. 오른발 셋, 넷, 앞에 놓고 앞에 놓고 앞, 뒤, 앞, 왼발 앞에 뒤 찍고 앞, 뒤 찍고 앞, 뒤, 앞, and 오른쪽 두 개 가고 왼쪽 두 개 가고 싱글로 한 번, 오른쪽 왼쪽 마아야. 이번에 왼발 왼발 오른발 앞, 뒤, 앞 놓고 오른발 뒤에 왼발 뒤에 오, 뒤, and 왼쪽 가. 이번에 왼쪽 두 개 가고 오른쪽 두 개 가고 싱글 one and two and 마찬가지 왼쪽부터 마야 빠, 빠, 빠. 요게 그러면 사 번, 사 번은요. 지금 이게 정면 보고 끝났잖아요. 음, 마야 왼오 왼 해서 마야 끝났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hip up 가는데 동작이 이래요. 오른발 hip up, 왼발 hip up, 다시 오른발 hip up, 왼발 hip up인데 이거를 오른쪽 보고 가는 거예요. 옆으로 오른발 갔죠? And 왼발 가요. 왼발 가서 그대로 왼발 넣고 그대로 다시 오른쪽 보는 거야. 그래서 다시 오른발 가고 어, 왼발 가면 정면에 몸이 가요. 이해되시죠? 다시 해볼게요. 셋, 넷, hip up 오른발 가고 왼발 놓고 다시 오른발 가고 왼발 놓고. 그러면 오른쪽이 앞을 보게 돼 있어. 그럼 오른쪽 발부터 bicycle, bicycle 아시죠? Bicycle 동작을 하면서 앞으로 두 번 이동, bicycle 앞으로 두 번 이동해서요. 왼발부터 뒤로 가요. 스텝 하면서 가슴 shimmy five, six, seven, eight. 마찬가지 똑같이 왼쪽부터 갑니다. Hip up 왼발 가고 오른발 갔어. 그대로 놓으면 다시 왼발이 뒤에 있죠. 그대로 왼발 가고 오른발 놓고 왼쪽이 앞에 있어요. 마찬가지 bicycle 왼쪽 두 개 앞으로 갔어요. 오른발부터 뒤로 갑니다. 가슴 shimmy 하면서 셋, 넷. 앞으로 shimmy를 하실 때 이렇게 옆모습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가슴이 안 보이잖아요. 항상 살짝 사선 앞으로 봐서 가슴이 양쪽이 앞에 보이는 상태에서 옆걸음을 하셔야지 하실 때 덜 헷갈리세요. 오른쪽 왼쪽 해볼게요. 사 번, 셋, 넷. 오른발 가고 왼발 그대로 놓고 다시 오른쪽 방향 왼쪽 놓고 bicycle 앞으로 오른발 두 개 해서 뒤로 가슴 shimmy 왼발 왼발 가고 오른발 놓고 그대로 왼발 가고 오른발 놓고 왼발이 앞에 있어요. Bicycle 앞으로 두 번 가서 가슴 shimmy 셋, 넷. 오 번 바로 할게요.
가슴 shimmy 셋, 넷 해서 요 방향이에요. 자, 그러면 왼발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그 다음 동작은 뭐냐면 camel twist예요. 앞에 찍고 뒤에 찍는데 앞에 찍을 때 camel, 뒤에 찍을 때 트위스트 한번 비틀어 줄 거예요. Camel twist, camel twist. 그냥 앞에 뒤에 스텝만 하셔도 됩니다. 되시면 camel 하시고 트위스트 동작을 하세요. 앞에서 보면 이래요. Camel twist, camel twist. 뒤에서 앞으로 갖고 온다 생각하세요. 왼발이 앞에요. 사선 보고 있습니다. 셋, 넷. Camel twist, camel twist. 그 왼발 한 차례잖아. 왼쪽으로 슬라이드 서클 두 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액센트 한번 하고 턴 오른쪽. 스텝 턴, two, three, 네. 그러면 다시 오른발이 앞에 있어요. 오른발부터 똑같이 camel, twist, camel, twist. 오른발부터 오른쪽으로 갑니다. 슬라이드 서클 두 개. Up, 왼쪽으로 스텝 턴. 오, 육, 칠, 팔. 자, 사, 사 번, 오 번 연결해 볼게요. 오른발, 셋, 넷. 오른발, 왼발 놓고 오른발 bicycle 두 개 가서 왼발 둘, 왼쪽, 왼발, 오른발 놓고 왼발, 오른발 bicycle 두 개 뒤로 오, 육, 칠, 팔, camel twist, camel twist. 왼쪽으로 두 개 가서 스텝 턴 둘, 셋, 오른발 camel twist, camel twist. 오른쪽으로 두 개 가서 왼쪽으로 스텝 턴. 음악이 나오면 마지막 육 번 오른쪽 왔어요. 오른발부터 double bump 가는데 박스 스텝 할 거예요. Two 박자에 무조건 뒤를 보는 거예요. 오른발 딴딴딴 해서 이제 오른쪽 갔죠. 이제 왼쪽 가, 가야 되는데 왼쪽을 뒤로 가는 거야. 사각형 뒤로 빰빰빰. 다시 오른발 가야 되죠. 오른발 등 빰빰빰. 다시 왼발 가야 되죠. 앞 빰빰 할 때 이때는 빰빰빰 할 때 왼오 발 놓으시면 돼요. 왼발부터 또 앞으로 갑니다. 트위스트예요. 왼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twist shimmy를 하면서 둥두두둥 두두둥 두두둥 앞으로 두 번 왔어요. 오른발부터 뒤로 가면서 one, two 이렇게 스텝을 오른발 찍으면서 왼쪽 drop, drop, drop 요런 스텝 할 거예요. 여기서 오른발부터 뒤로 찍으면서 왼쪽 drop 하면서 뒤로 물러나요. 빰바바 밤바바 밤바바 정면. 이번엔 왼쪽 갈 거야. Double bump로 왼쪽 갔어요. 오른발 갈 차례죠. 오른발을 어디? 뒤로.
따따따. 그럼 왼발 어디? 등이 보이게. 왼발. 다시 오른발 어디? 앞으로. 빠빠 놓고 마찬가지 오른발부터 twist shimmy 앞으로 진행하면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마찬가지 왼발 찍으면서 오른쪽 drop, 왼발을 찍으면서 one and 왼발 왼발 할 때 오른쪽 drop 하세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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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소리 좀.
Disco time, baby! It's a clear night. How y'all feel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rave trends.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더블 bump부터 and 왼쪽 오 오른발 왼발 새 오른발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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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앞 왼발 뒤, 앞, 뒤, 앞. 뭐, 뭐야. 싱글 싱글. 소리 좀 옮겨줘. 왼발 왼발 오른발 두 개가 싱글 마야 사이드 five six 뒤로 왼발 five six 뒤로 camel 슬라이드 턴 camel 오른발 더블 오 이거 이거 한 번 더 왼쪽 왼발 사이드 더블 왼쪽 한 번 더 쿵 트위스트 쿵쿵 왼발 뒤 왼발 오른발 처음부터 bump roll 왼쪽 사이드 이 번.
사랑하면 뭐해 정이 줬어 너를
뒤로.
고작 눈물뿐인데 사랑한 게 죄야 너를 원망하겠어.
왼발. 뒤로. 카멜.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오른발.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오. 왼발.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왼쪽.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